싱가포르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3년 12월 24일 싱가포르 영광교회 교회 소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일은 대림절 제4주이자 성탄주일입니다. 주님 앞으로 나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신다면 예배를 마친 후 새가족팀의 안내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수요 저녁 예배가 수요일 저녁 7시 30분에 3층 MPH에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진행됩니다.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중보하는 자리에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새벽 기도회가 빌립보서와 시편 말씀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성탄절인 내일은 새벽 기도회가 없습니다. 다음 주는 성탄 후 제1주로 설교 본문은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성탄 및 연말 연시 예배 및 행사를 안내해드립니다. 교회 학교 성탄 발표회가 진행되고 있으며 성탄절 예배가 내일 오전 11시에 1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송구영신 예배가 31일 오후 9시에 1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신년 부흥성회가 1월 5일 금요일부터 7일 주일까지 있습니다. 5일과 6일은 저녁 7시 30분에, 7일 주일은 2시 30분에 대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2024년도 캘린더가 나왔습니다. 각 가정별로 두 부씩 수령해 주시길 바랍니다. 2024년도 교사를 모집합니다. 자격은 세례교인 이상이라면 모두 가능합니다. 모집 분야는 유치팀과 아동팀, 중고등팀입니다. 문의는 박성환 전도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도 기도 제목 카드를 받아가셔서 송구영신 예배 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도 애찬 공개를 신청받습니다. 애찬 공개를 원하시는 분들은 본당 입구에 게시된 유인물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도 묵상집 정기구독을 신청받습니다. 구글 폼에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22대 국회의원 총선거를 위한 국외부재자 및 재외선거인 신고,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기간은 2023년 11월 12일부터 2024년 2월 10일까지입니다. 신청은 온라인 및 대사관 민원실, 이메일을 통해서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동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